기본적으로 우리가 마운트를 타면 이런 식으로 손을 짚고 넓게 중심을 잡아주는데, 여기서 다리가 너무 가벼워집니다. 다리는 상대방 정강이 쪽에다가 훅을 딱 걸어주고 상대방 다리를 벌려줍니다. 이렇게 되면 상대방 브릿지를 쳐도 약해지고 제가 중심을 잡아주는데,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제 골반이 상대방 배에 압박이 충분히 되게, 그 다음에 스카이다이빙 한다 생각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서 중심을 잡아줍니다. 근데 이거만 너무 하면은 제 발목이 꺾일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런 상태로 걸어주거나 아니면은 close guard로 전환합니다. 이런 식으로 close guard를 전환해주고 똑같이 스카이다이빙 하듯이 이렇게 버텨줍니다.